오늘 함께 봉독한 사도행전 20장 말씀은 저자가 누가입니다. 예수님의 12제자 중 직업이 의사인 제자가 있었죠. 그가 바로 누가입니다. 누가. 오늘 이 말씀에도 누가의 모습을 우리가 말씀 중에 찾으려면 찾을 수가 있는데, 언뜻 말씀을 쭉 훑어 읽어 내려가다 보면 등장하는 누가가 어딘지를 우리가 발견하기가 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말씀을 좀 더 깊이 관심을 가지고 찾아보거나 또 은혜가 있는 분이라면 아마 누가의 행적도 볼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해서 오늘 말씀 20장 말씀 중에 한 세 군데 정도를 우리가 중요한 부분으로 보고, 다 중요하겠지만은 짧은 시간에 우리가 짧은 이 머리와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너무 많이 소화할 수 없기 때문에 정도껏 하겠습니다. 세 군데 정도를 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첫 번째 말씀은 9절부터 11절, 12절까지 다시 한번 읽고 보겠습니다. 자, 읽겠습니다. 유두고라 하는 청년이 창에 걸터 앉아 있다가 깊이 졸더니 바울이 강론하기를 더 오래 하매 졸음을 이기지 못하여 3층 누에서 떨어지거늘 이렇게 보니 죽었는지라. 바울이 내려가서 그 위에 엎드려 그 몸을 안고 말하되 떠들지 말라, 생명이 저에게 있다 하고 올라가 떡을 떼어 먹고 오랫동안 곧 날이 새기까지 이야기하고 떠나니라. 사람들이 살아난 아이를 데리고 와서 위로를 적지 않게 받았더라. 자, 9절부터 11절 말씀을 읽었습니다. 이 말씀 안에는 여러 가지 의미도 있고 언뜻 보이지 않는 부분도 있고요. 또 우리가 또 생각해 볼 바가 있습니다. 우선 유두고라 하는 이 청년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이 자세가 상당히 <laughs> 좋지를 않죠. 창에 걸터 앉았다가 깊이 졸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다락방이나 뭐 그런 곳에서 사람이 너무 많으면, 정말 너무 비좁으면 창에 걸터 앉을 수도 있습니다. 본의 아니게. 그러나 뒤에 말씀을 보니까 걸터 앉은 것까지는 좋은데 졸았다고 그랬습니다. 거기다가 깊이 졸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눈꺼풀이 너무 무거워지면 감당을 못하죠. 그래서 이 친구가 졸다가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3층 위에서 떨어졌다고 그러죠. 그래서 죽었다고 그랬습니다. 자, 오늘 이 말씀의 사도행전 저자는 누구라고 그랬습니까? 누가라고 했습니다. 누가가 뭡니까? 직업이 의사입니다. 의사. 그래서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사람이 예를 들어 뭐 죽으면은 사망신고를 하는데 그 진단을 의사가 하죠. 의사 진단이 꼭 있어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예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이 죽음을 판단할 때에 사실 거기에 의사가 없으면 몰라도 의사가 있는 다음에야 의사가 판단을 하겠죠. 누가가 있기 때문에 누가가 판단을 하는 거죠. 죽었더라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10절 말씀이 어떻게 됩니까? 바울이 내려가서 그 위에 엎드려 그 몸을 안고 말하되 떠들지 말라, 생명이 저에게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죽지 않았다 그럽니다. 의사 누가는 죽었다 그러는데 바울은 죽지 않았다 그러죠. 이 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은, 뭐를 뜻하는가 하면은, 자, 12 제자 중에 곧 사도 누가지요. 누가도 보통 인물이 아니잖아요. 예수님과 함께 했던 누가입니다. 그런 누가가 죽었다고 했는데 바울이 죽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애가 진짜 살아납니다. 안 죽어서 안 죽었다는 말이 아니고 지금 이 말씀이 전체적으로 보면은 분명히 누가가 판단하기를 이는 죽었다 그랬는데 바울이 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끼친 거지요. 살아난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봐야 맞겠죠. 그러니 12 제자 중에 하나인 누가의 판단이나 이야기가 중심에 있지 않죠. 그러니까 이 말씀을 보자면은 말씀의 중심에는 바울이 있습니다. 바울. 그렇죠. 바울이 은혜를 끼치니까 죽은 유두고가 살아난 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결국 뭐를 이야기하는가 하면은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계획과 그러한 모든 것들은 결국 당시 하나님이 쓰시는 복음 전도자, 사역자를 중심으로 하나님의 역사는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이 사도 누가도 대단한 인물인 것은 사실 아닙니까? 사도입니다, 사도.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있던 제자예요, 누가. 그냥 뭐 우리가 흔히 뭐 은혜 많이 받았던 그런 뭐 사람의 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역사와 계획들이 바울을 통하여서 복음 전도자를 중심으로 이어진다는 것을 지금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누가가 분명히 죽은 자라고 확신하고 진단을 내렸는데 바울이 가서 그를 다시 일으킵니다. 오늘 이 말씀은 그것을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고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지만은 정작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서 있는 사람은 어쩌면은 구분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따로 있을 수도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옳고 그른 것을 이걸 판단하고 뭐 분별하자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러나 그 중심에 누가 있는가, 이거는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중심에 서 있는 사람은 분명히 있을 거예요, 아마. 그렇잖아요. 지금 누가도 예수님의 제자였고 사도 바울도 예수님을 증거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복음 전도자의 자를 중심으로 이 말씀이 지금 이어지고 있잖아요. 누가 봐도 지금 이 말씀의 중심은 사도 바울입니다. 누가가 아니죠. 분명히 사도 바울이죠. 자, 그리고 23절부터 25절까지 다시 한번 또 볼까요? 읽어드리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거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전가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보라, 내가 너희 중에 왕래하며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였으나 지금은 너희가 다 내 얼굴을 다시 보지 못할 줄 아노라. 지금까지 이 말씀은 에베소 장로들에게 사도 바울이 고별 메시지를 전하는 겁니다. 세상에서의 마지막 인사를 하는 거지요. 그러면서 당부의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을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입장과 자신의 마음가짐, 그러니까 자신의 신앙이 어떠한 것인가를 장로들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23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을 쭉 봐서 방금 읽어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지만 사도 바울은 지금 알고 있습니다. 자신이 앞으로 어떤 일을 겪어서 어떻게 된다는 것을 지금 알고 있어요. 근데 바울은 뭐라 그럽니까? 내가 은혜의 복음 전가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그곳에 가서 내가 죽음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온전하게 더욱더 제대로 전파하는데 나는 일조하겠다 이겁니다. 내가 받은 그 은혜에 나는 조금이라도 보답하겠다 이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사망과 두려움이 자신을 가로막지 못한다 이겁니다. 확고합니다. 결국 사도 바울 역시도 인간의 한계를 넘어선 믿음의 소유자죠. 죽음을 넘어서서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 그것을 바로 자신이 믿음이 어떤가, 그것을 이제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당시 이 말을 전해들은 사람들이 이 바울의 어떤 이런 고별 인사를 어떻게 받아들였을지 참 궁금하기도 한 대목입니다. 자, 그렇게 23절부터 25절까지 말씀은 사도 바울의 고별 메시지입니다. 고별 인사고요. 그리고 33절부터 38절까지 말씀이 다시 한번 성도들에게 부탁하는 메시지가 됩니다. 끝인사가 되죠. 그리고 자신이 어떠했던가를 분명하게 이야기함으로써 자신 있게 자신의 믿음의 걸음들을 듣는 자들에게 따라오라고 권면을 합니다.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내가 아무의 은이나 금이나 의복을 탐하지 아니하였고 너희 아는 바에 이 손으로 나와 내 동행들의 쓰는 것을 당하여 범사에 너희에게 모본을 보였노니 곧 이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고 또 주 예수의 친히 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이 말을 한 후 무릎을 꿇고 저희 모든 사람들과 함께 기도하니 다 크게 울며 바울의 목을 안고 입을 맞추고 다시 그 얼굴을 보지 못함이라 한 말을 인하여 더욱 근심하고 배에까지 그를 전송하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울은 교회에 누가 될까봐 손 내밀지 않았습니다. 흔히 말하는 그런 사례 같은 거 받지 않았다는 거예요. 오히려 자기 손으로 일해서 땀 흘려 일해서 오히려 약한 분들을 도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내가 어땠는가를 모본을 보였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를 따라갔고 그리스도를 따라간 나를 보라 이겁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믿음에 바로 서 있다는 거예요. 자기 자신은 정말 자랑 아닌 자랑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엉뚱한 짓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사례 못 받아서 복음 전도할 수 없다면 그 사람은 복음 전도하면 안 됩니다. 사례가 적거나 없어서 안 주어서 말씀 전할 수 없다면 그 사람은 그 자리에 서 있으면 안 됩니다. 내려와야 됩니다. 근데 지금 사례 안 주겠다 하고 안 주게 되면은 몇 사람이 그 자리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까?
모르긴 해도 대단한 일이 발생하겠죠. 그래서 지금 보여지는 모습들을 봐서는 대단히 비껴 나갔습니다. 많은 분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주님의 뜻에서 굉장히 다른 곳으로 비껴가 있습니다. 사실상. 이러한 말씀에 대해서 얘기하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참 어렵고 힘든 세상에 그런 시간대에 우리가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정말 바르게 전해져야 되고 바르게 적용이 돼야 되겠죠. 말씀 전하는 사람들은 참 조심해야 되고 주의해야 됩니다. 또한 늘 자신을 돌아봐야 되겠죠. 지금 이 말씀을 전하고 있는 저 자신도 요즘 계속 제 자신을 돌아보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스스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자라 해서 형제 자매들을 판단하지 않았나 생각도 해보고요. 또 그러한 사실이 있음을 또 고백도 합니다. 그래서 많이 회개도 하고 뉘우치기도 합니다. 판단은 내게 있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정말. 어떤 분별에 있어서 그 분별하면 사실은 내 안에 내게서 끝이 나야 되는 거죠. 그것을 가지고 내 바깥으로까지 이어져서는 안 되는 거죠. 근래에 그렇지 못했던 제 자신을 많이 생각해봅니다.